스타학개론 안진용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스타는요, 국민 가수가 나온 국민 성장 캐릭터, 바로 이병찬 씨입니다. 제가 지난달 이십구일 국민가수 탑텐과 인터뷰를 나눴는데 그 자리에 이병찬 씨도 있었죠. 근데 개인적으로 되게 고맙고 되게 인상적이었던 건요, 인터뷰가 딱 끝났어요. 일어나서 수고하셨습니다 하고서 나가는, 퇴장하는 순간에 이병찬 씨가 제 앞으로 온 거예요. 그리고 너무 잘 봤습니다 하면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올댓스타 얘기를 봤다는 거예요. 단순히 내 얘기 잘해줘서 고맙습니다 이게 아니었어요. 이 영상들을 보면서 자기가 좋은 영향을 받고 기뻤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되게 뿌듯하면서도 부끄러워지더라고요. 아, 내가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잘 해온 게 맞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아시겠지만 여러분, 이병찬 씨 특유의 그 소년미가 있잖아요. 그런 소년미를 가진 사람이 와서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왜 약간 경건해지는 거 있잖아요. 왜 있잖아요. 약간 딸랑딸랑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 올댓스타를 열심히 봐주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그래서 이병찬 씨와도 기념사진을 찰칵했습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네, 여러분 부러우시죠? 네. <laughs> 저도 살짝 자랑하려고 보-, 찍은 겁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병찬 씨는 구독했나요?
네네. 그걸 안 물어봤네요.
지금 보고 있을 테니까.
구독하셨죠, 이병찬 씨? 이병찬 씨에게 여러 질문이 또 쏠렸어요. 워낙 또 인기 캐릭터니까요. 그 질문 중에 하나는 역시나 나왔습니다. 순위가 잘못 발표됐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그것도 두 번이나 잘못 나왔잖아요. 탑 텐 열 명 나왔는 중에 열 명 중에 십 위로 나왔어요. 그런데 사실 그날 방송 본 분은 아시겠지만 이병찬 씨 표정이 그다지 당황한 표정은 아니었어요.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사고다. 그냥 그런가 보다 했다. 그거에 크게 연연해하지 않았다. 또 십 위여도 상관이 없었다. 십 위가 나왔어도 겸허하게 받아들였을 것이다. 근데 그 얘기를 하는데도 계속 만면에 웃음을 띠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것 때문에 이병찬 씨가 더 위축되지 않았냐 싶은데 공연이 끝난 다음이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초연한 마음으로 그 결과를 지켜보면서 마음을 편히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병찬 씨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본선 삼 차 팀 미션 진수 병찬을 꼽았습니다. 아, 약간 의외이기도 했어요. 진수 병찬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병찬 씨에겐 아픔입니다. 먼저 일 라운드에서 마스터 점수 최하위를 기록을 했어요.
이병찬, 임지민, 유슬기, 박민호, 유영채 다섯 명인데 이 다섯 명의 당락이 이제 이병찬 씨 노래에 달렸습니다. 왜냐? 대장전에 나섰기 때문이죠. 그런데 대장전에서 음이탈을 하는 실수를 했습니다. 박효신의 숨을 불렀는데 박효신의 숨, 기본적으로 박효신 씨의 노래 자체가 너무너무 어려운데 그 중에서도 숨은 더 어려운 노래예요. 아직은 노래를 정식으로 트레이닝 받지 않은 이병찬 씨가 왜 이 노래를 선택했을지 보면은 본인이 역도를 할 수 없게 되고 방황할 때 가장 많이 들으면서 위로를 받은 곡이 숨이었대요. 왜 대장전 때 이병찬이 박효신의 숨을 불렀냐? 이 얘기는 이병찬이 머리로 계산하지 않고 마음으로 불렀다는 얘기예요. 마음으로 그 노래가 부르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왜 결과가 좋지 않았냐? 어쩔 수 없이 아직은 신인이고 초보이기 때문에 긴장감, 그 부담감이 어마어마했다는 거죠. 근데 팀원들은 그 기다리는 대기실 안에서 솔직히 너무 잘했다, 오면 잘했다고 안아주자라고 입을 모았어요. 근데 정작 돌아가는 이병찬 씨는 아, 팀원들 어떻게 보냐 하면서 결국은 터져나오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오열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문 앞에서 망설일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지금 와서 본인에게 아픔일 수 있는 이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라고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은요, 운동이라는 게 단체 운동이 있고 개인 운동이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볼 때 역도는 개인 운동에 가깝습니다. 물론 함께 운동을 하면서 어우러지지만 정작 역기를 들 땐 혼자 드는 거거든요. 그런 이병찬 씨에게 이 진수병찬은요, 넌 혼자가 아니야. 네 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 라는 용기와 응원의 무대였던 것 같아요. 물론 그로 인해서 이들을 내가 다 짊어지고 있다는 부담감도 있겠지만 그 부담감이란 거, 그 사람들이 날 믿고 지지해준다는 거, 이건 어마어마한 감정의 힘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병찬 씨는요, 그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다라고 말한 동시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만큼은 무대 위에서 나가 아니라 우리였으니까요. 또 하나 일차적인 질문을 제가 던졌습니다. 참 제가 일차적인 질문 많이 던졌네요. 근데 사실 여러분 그래요. 심오한 얘기를 돌려서 <laughs> 하는 것보다 즉흥적으로 직관적으로 궁금한 것들이 있잖아요. 했습니다. 함께 역도하던 사람들 연락 안 왔나요? 아, 궁금하잖아요. 길게 산 인생은 아니지만 그 인생에서 가장 오래 했던 게 역도였고 역도 선수 이병찬을 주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아는데 이걸 내려놓고 갑자기 노래를 부른다. 마이크를 쥐고 덜덜덜덜 손을 떤다. 그 모습을 보는 역도 동료들은 어땠을까? 아니나 다를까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여러 연락이 왔는데 그 연락들을 다 종합하면 딱 한 단어로 귀결이 돼요. 그건 바로 너 뭐야? 이거였다고 해요. 이게 무슨 의미겠어요? 이병찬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무대에 올라서 노래를 잘할 거라고 그들도 몰랐다는 거죠. 그때야 뭐 회식을 해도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 정도지, 어 잘한다 이 정도지, 정말로 국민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노래를 부를 거라고 생각도 못했겠죠. 게다가 회를 거듭할수록 점점 더 성장하고 잘해졌잖아요. 그 끝에 나온 게 너 도대체 뭐야? 너 정체가 뭐야? 이런 질문이 아니었나 싶은데, 생각해보면은요, 이, 이런 문자를 내 보낼 수 있다는 건 이병찬 씨랑 정말 친한 사람들이란 얘기예요. 안 친한 사람들은 어떻게 문자 보내냐고요? 어, 병찬아 오랜만이다. 그동안 잘 지냈지? 한동안 연락도 못했는데 국민 가수를 보니까 네가 나오고 있구나. 너의 노래를 들으면서 정말 뿌듯했고 앞으로 너의 무대 계속 응원할게. 이게 덜 친하거나 대면대면한 사람들의 문자고요. 대뜸 뭐야 너? <laughs> 이거는 진짜 친한 사람들이란 얘기예요. 그 얘기는 플러스 너무 잘 됐다가 괄호 안에 숨어 있습니다. 파이널까지 진출하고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는 이병찬 씨에게 이 얘기를 했다는 거. 너무너무 잘한다. 너 이런 모습을 감추고 있었니? 너무 자랑스럽다. 그동안 부상당하고서는 역도를 못하고 주저앉은 이병찬 씨를 보면서 위로조차 하기 힘들었는데 이제야 그분조차, 그 주변 사람들조차 홀가분한 마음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병찬 씨 이번에 진짜 큰일 한 겁니다. 자, 저의 일 차적인 질문은 계속됐습니다. <laughs> 옆에 있던 기자들이 조금 짜증났을 수도 있어요. 딱 봐도 저보다 대부분 후배들인데 선배였으면 제지할 수도 있는데, 근데 정말로 궁금한 거예요. 제가 방송 보는 내내 궁금했어요. 운동을 하던 사람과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다르거든요. 얼마나 달라졌을까? 몸무게, 몸의 변화는 어떨까? 더 나아가서 진짜 궁금한 거예요. 여전히 역기를 들 수 있을지 여러분 안 궁금하세요? 전 너무 궁금했거든요. 아마도 이병찬 씨와 함께 향후 티비조선에서 예능을 하면은 분명히 역기 드는 장면 나올 거예요. 얼마까지 들 수 있는지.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일단 처음에 예선 참가할 때는 역도 선수 할 때 그 몸무게 그 정도였는데 파이널 무대를 치를 때쯤엔 팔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다고 해요. 아무래도 무대에 서기 위해서 또 의상도 입어야 되니까 관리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물어봤습니다. 지금 들면 몇 킬로까지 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 몇 킬로까지 들 것 같으세요? 피디님은 몇 킬로까지 들 것 같으세요?
어, 한 칠십?
그러니까 딱 봐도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되고 그러면은 몸무게가 제가 볼 땐 칠십 킬로그램 미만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몸무게를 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백십 킬로그램 하는데요. 백십 킬로그램. 여러분 백십 킬로그램요. 와. 그러니까 제가 칠십칠, 팔 나가거든요. 제가 키가 백팔십삼이에요. 아, 진짜예요, 여러분. 제가 일어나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예요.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네.
저 같은 사람은 한 명 반을 든다는 얘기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앉는 게 아니라 번쩍 드는 거죠. 와. 그래서 또 궁금해졌습니다. 이렇게 힘이 세다고 하는데 함께 생활을 삼 개월 동안 해온 탑 텐은, 국민 가수 탑 텐은 알까 이걸? 주변 사람들 물어보니까 일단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힘쓰는 일 있을 때 안 뺀대요. 뭐 사실 그 안에서 힘쓸 일이 뭔 일이 있겠어요. 뭐 이병찬 씨 출연자한테 뭐 이거 치워 저거 치워 들라고 하진 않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정리하고 뭔가 옮길 때는 되게 나서서 힘을 발휘하는데 너무 쉽게 쉽게 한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운동선수 특유의 이 부지런함도 포함이 된 것 같고요. 또 하나 얘기는 악수할 때 느낀다는 거였습니다. 악수를 딱 하면은 굳은 살, 정말 딱딱한. 왜냐면 이게 여러분 악력이잖아요. 드는 힘도 중요한데 이 무거운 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왜 역도선수 올라올 때 송진가루 바르죠? 쥐는 힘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렇다고 이병찬 씨가 힘 자랑하겠다고 악수할 때 꽉 쥐면서 뭐 기싸움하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잡아보면 압니다. 남자들은 보통 알아요. 악수를 많이 해보기 때문에 딱 잡는 순간 이 사람과 보이지 않는 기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잡아보는 순간 사람들이 느껴진대요. 아, 장난이 아니구나. 살짝 고자질 하나 하면은 그 현장에 나온 얘기인데 실제로 힘자랑 좀 하는 사람은 조현오 씨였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 그 부드러운 조연유, 조현오 씨가 어, 굉장히 힘에, 몸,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간 상태였다고 해요. 그래도 이병찬 씨 앞에서는 감히 힘쓸 생각 못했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이병찬의 이천이십일 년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림 같았던 한 해, 따뜻하고 모두가 성공한 한 해. 그림 같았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표현일 것 같아요. 자기 인생에서 현재 나이 기준으로 평생 해오던 역도를 할 수 없게 되고 그 후에 무엇을 할지 방황할 때 노래를 불렀는데 그게 나에게 새로운 기회가 됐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로 나의 삶을 새롭게 그리는 느낌이었다는 생각이 들고 따뜻했다는 거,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았기 때문이죠. 이런 이병찬의 바람은 무엇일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병찬 씨의 바람은 이거였습니다. 이병찬 씨의 바람은 이거였습니다. 팬카페를 통해서 팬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 그러면서 빨리 소통할 테니 기다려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좋으시겠어요, 이병찬 씨 팬들. 자, 탑텐과 인터뷰 마치고 짧지만 이병찬 씨와의 대화를 나누고 그러면서 느낀 거는 순수한 감정, 지금 이 순간이 정말 행복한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거, 이게 저한테도 좋은 기운으로 작용을 하더라고요. 원래 기운이 좋은 사람과 있으면은 나 역시 좋은 기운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이 국민 가수라는 프로그램이 분명 이병찬 씨에게는 성공적인 성장 스토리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결과보다는 과정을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향후 목표를 물었을 때 가장 하고 싶은 게 공연, 팬미팅, 팬들과의 소통을 얘기를 했거든요. 어떤 형태로든 이제 이병찬 씨가 좀 더 팬들 곁으로 다가갈 것으로 보이는데 저희 올댓스타에도 조금 더 다가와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다음번에 제가 뵀을 때는 구독했는지 <laughs> 여쭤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 영상 끝에 이병찬 씨가 혹시라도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문패로 딱 고정을 해서 팬들께 선물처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